상생과 나눔. 우리가 이 세상에 올 적에 천지 기운으로 영혼을 부여받고 전생의 인연으로 과보를 부여받고 조상의 음덕으로 정기를 부여받고 부모의 혈연으로 육신을 부여받아 이 세상의 인격체로 탄생되었구나. 본래 이 몸이 올 적에 빈손으로 왔으나 천지 기운으로 보호를 받고 경험과 학문을 통한 공부로 지식을 쌓고 열심히 노력한 대가로 경제를 이루고 사람들의 인연 속에 상생으로 성장하였구나. 본래 내 것이 없이 이루었고 이룬 것 또한 모두의 인연 공덕으로 이루었으니 어찌 내 것이라는 집착을 가질 수 있겠는가? 우리 인생 이루어낸 공덕 하느님의 허락으로 잠시 부여받고 얻어쓰고 빌려쓰다 내려놓고 가야만 하는 삶인 것을 그대 무슨 집착으로 나누어 쓰지 못하여 복을 짓지 못하는가?
하느님이 주신 은혜 감사함으로 나누었으면 열 배, 백 배 공답 쌓여 천복받는 인생으로 다시 거듭나는 것을 그대 이 이치를 얼마나 알고 있는가? 가만히 들여다보소. 홀연히 왔다 홀연히 갈 때 여한 없는 영성으로 이름 석자 남기는 것이 사람으로 왔다 간 흔적이라네. 그대에게 권하노니 주어진 만큼 상생으로 나누다 가소.